두부를 좋아하니까 두부를 왕창 넣고, 이 고추장이 엄청 귀한 거예요. 이 만드신 고추장에다가 도라지가루 넣어갖고 만든 엄청 달고 맛있어요. 어, 설탕 들어간 그런 단맛이 아니고요. 담백한 건강한 맛. 요거 넣어가지고 비빔밥 먹어볼게요. 참을 수가 없어요. 지금 왔는데 제가 뜯어갖고 지금 바로 먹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때깔이 얼마나 고운지. 진짜 때깔이 너무 고와. 야, 이거 귀한 거. 요거 보세요. 때깔 봐요. 너무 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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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란 넣고. 오! 무시라, 무시라. 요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계란 넣고 깨송송, 참기름, 그리고 고추장. 아, 부드럽다. 고추장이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 봐요. 아까워. 도라지 가루가 들어간 고추장 얼마나 맛있는지 비벼볼게요. 음.
와, 이거는 사람이 만든 게 아니야. 와, 대박. 사서 먹는 고추장은 엄청 달잖아요. 이건 안 그래요. 음, 따봉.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따봉.